서도와
은미 만병통치.
안녕하세요. 서도밴드의 서도라고 합니다. 오늘은 밴드 친구들 없이 혼자 은미 선생님과 함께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은미 컴퍼니 예술감독 안은미입니다. 이번에는 서도와 은미에서 은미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쿼드라는 그 소극장이 생겼잖아요. 작년에 오픈하고 이제 매번 새로운 프로그램을 좀 기획하시는데 전통하고 안은미 선생님하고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딱 떠오르는 친구가 있었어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서도 밴드에, 근데 밴드는 빼고 서도만 살짝 훔쳐왔어요. 왜냐하면 이 친구가 가진 소리는 뭐 사람들이 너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만병통치라고 이름을 붙인 건 우리가 노래가 주는 위안이 있고 또 춤이 주는 위안이 있죠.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근데 그거를 이제 서도는 소리만 잘하고 저희는 춤만 잘 추고, 그래서 그걸 합쳐가지고 뭔가 하나를 만들어내는 프로젝트를 하고 싶고, 또 사실은 더 깊이 얘기하면 제가 전통하는 친구, 젊은 친구들하고 많은 작업들을 해왔었는데 서도는 아직 이제 우리의 미래니까 조금 이런 공연 형식을 조금 배우는 기회, 좀 맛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서 좀 소리라기보다는 어떤 퍼포먼스, 비쥬얼, 사회적 맥락 안에서 레퍼토리 이런 게 여러 가지가 되고, 그 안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쿼드라는 그게 소극장이잖아요. 또 소극장에서 관객을 만나는 거는 이렇게 좀 멀리 떨어지는 것보다는 가까이서 우리가 좀 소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쿼드의 장점을 잘 이용해서 관객 배치도 좀 재밌게 하고, 그래서 아마 서도의 소리를 좀 더 가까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매력적인 공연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어렸을 때 사실 중학교 때까지 전공은 이제 판소리를 했었었는데 그 이후에 전과를 하고 이제 또 대중음악에 있어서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 이런 조금 더 아티스틱한 무대들이 고프기도 했어요. 그랬는데 할 기회가 많지 않았었는데 되게 정형화된 콘서트 형식의 공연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안은미 선생님께서 감사하게도 저를 불러주셔가지고 사실 저도 공연 기획 단계부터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던 공연이기도 해요.
우선 처음에 선생님께서 제게 주문해 주셨던 건 너의 목소리가 사람들한테 잘 들려야 된다. 그리고 너의 목소리에 맞는 곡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또 저만 노래하는 게 아니고 같이 안은미 댄스 컴퍼니와 함께 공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춤과 제 목소리가 잘 만날 수 있는 곡들을 좀 선정하고 싶었고, 또 거기에 맞춰서 편곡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재밌게 막 얘기를 하다가 우리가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부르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겠다. 서도 밴드는 뭐 항상 공연하면 다른 것을 부르면서 너의 소리가 어떤 목소리를 갖고 있는지 내가 좀 듣고 싶다 그랬더니 서도가 이제 자기는 윤신혜 선생님 너무 너도 윤신혜 선생님 아는 세대냐, 그건 나의 세대였는데 막 그래서 웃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한 좀 80년대 룩 안에서 그래서 포스터도 좀 그런 느낌으로 조금 한번 가져가고 그 안에서의 여성 싱어들, 왜냐면 그때 독특했던 여자 싱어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어쨌든 되게 독특하신 의상과 목소리와 모든 것을 리드했던 선생님이 있는데 아마 지금 세대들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윤신혜 선생님이라고. 그 선생님 세대의 얘기, 곧 저의 세대이기도 하지만 또 잊혀진 세대를 다시 서도의 새 세대가 옷을 좀 입고 때때 옷을 입고 새로운 분위기로 그 목소리를 만들어내고 같이 공연하면 좀 그 노래, 음악을 떠나서 다른 차원의 어떤 그 입체적인 차원을 하나 만들어내지 않을까라는 저희끼리 기대가 있어요. 또 뭐 정말 정말 어린아이들이 봐도 이 공연에서 뭔가 영감을 받을 수 있는, 또 서도는 전통도 했고 또 서구의 밴드 형식으로 서도 밴드라는 음악도 작곡해서 또 활동하고 있고, 저도 뭐 장르를 뭐 여러 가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세대에 어떻게 열려서 이게 그 안에 한국적인 정서는 반드시 있을 거고, 또 한국이 지금 세계적으로 어쨌든 주목받고 있고 그걸 바라보는 젊은 세대들이 앞으로 나갈 방향 안에 도움이 될 수 있을 어떤 공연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것이 여기에 복입니다. 예.
7월 대학로극장 쿼드에서 만나요!
7월 대학로극장 쿼드에서 만나요. 만병통치락. 예.
<laughs>